올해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외식 여덟 개 메뉴 가격이 평균 사 퍼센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오일 한국소비자원 가격정보포털 참가격에 따르면 올해 일에서 십일월 소비자 선호 여덟 개 외식 메뉴의 경기지역 기준 평균 가격 상승률은 사 점 영 퍼센트였습니다. 지난 일월 육천팔백십 원이던 짜장면은 십일월 칠천백오십오 원으로 오 점 영육 퍼센트, 칼국수도 일월 팔천팔백육십이 원에서 십일월 구천삼백십 원으로 오 점 영오 퍼센트 각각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김밥은 삼천삼백오십이 원에서 삼천사백팔십삼 원으로 삼 점 구 퍼센트 올랐고, 김치찌개 백반은 칠천구백구십칠 원에서 팔천이백구십 원으로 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냉면은 일만 오십이 원에서 일만 삼백이십팔 원, 비빔밥은 구천백칠십구 원에서 구천사백삼십일 원으로 각각 이 점 육 퍼센트에 증가했습니다. 삼계탕은 일만 육천사백사십팔 원에서 일만 육천칠백오십구 원으로, 삼겹살은 일만 칠천사백칠십이 원에서 일만 칠천육백육십삼 원으로 각각 가격이 올랐습니다. 이런 가격 상승은 최근 비상계엄 사태 여파로 원달러 환율이 크게 오르면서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고환율로 식자재 등 수입 물가가 불안정해졌기 때문입니다. 외식 물가 외에 세탁, 숙박, 이 미용, 목욕 등 주요 다섯 개 개인 서비스 요금도 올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섯 개 개인 서비스 요금의 경기 지역 평균 상승률은 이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세탁요금은 일월 팔천육백팔십삼 원에서 구천이백 원으로 육 퍼센트 올라 상승폭이 가장 높았습니다. 같은 기간 목욕요금은 구천칠백칠십육 원에서 구천구백팔십삼 원으로 이 점 일 퍼센트, 숙박요금은 사만 오천이백칠 원에서 사만 육백삼십사 원으로 일 점 팔 퍼센트 각각 올랐습니다. 미용요금은 일만 팔천사백십사 원에서 일만 팔천오백오십이 원으로, 이용원 요금은 일만 사천백삼 원에서 일만 사천백삼십팔 원으로 올라 상승률은 각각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에 그쳤습니다.